레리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염안섭입니다. 드디어 코로나 방역 조치가 완화가 돼서 레리가 쏩니다를 개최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. 감사합니다. 빰빠바빰빰빰. 날짜는 어디냐? 10월 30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에서 오후 5시까지. 장소는 유나이티드 히스토리 캠퍼스인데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 독고개길 230입니다. 자, 010-7294-9182로 꼭 오프라인 아카데미 신청합니다. 문구와 신청자명을 문자로 전송해 주세요. 아직 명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문자를 통해서만 신청을 받고 사전에 참석 가능한 인원에 대해서는 통보를 드리고 통보를 받으신 분들만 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뭘 쏘느냐? 1번 점심 식사를 쏩니다. 2번 저도 강의하고 에프티너의 김영현 전도사님, 그리고 우리가 너무 사랑하고 존경하는 이상원 교수님 강의를 쏩니다. 자, 또 뭘 쏘느냐? 기독교 박물관 관람과 또 이 시설이 클래식 콘서트 전용 홀이어서 찬송가 콘서트도 쏩니다. 이 모든 것이 모두 레인보우 리턴즈가 쏩니다. 여러분들은 그냥 마음 편하게 맞기만 하면 되십니다. 얼마나 좋으세요? 자, 그러니까 꼭 신청해 주시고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